안녕하세요. 해피뚜루뚜 해피나. 오늘 볼 게임은 마이 드래곤 타이쿤이라고 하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에서 뭐가 많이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일단 들어와서부터 뭐가 많이 달라졌어요. 뭐가 두 개가 더 생기고, 이거는 제가 아까 들어가 봐서 조금 해봤고, 일단 제가 크리스마스 뭔가 생겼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, 깜짝이야. 로드. 전 그런데, 뭐야, 돈 빵원이네? 돈을 여기서 또 모아야 되나봐요. 안 돼. 일단 빵원짜리니까 다 해놓고, 빵원, 빵원 해서 돈이 여기서 들어가면 이제 여기 돈이 모이는 거지. 이런 게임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이런 게임 진짜 마이 드래곤 게임 말고는 안 해봤거든요? 아닌가? 마이 드래곤 말고는 해봤나 모르겠네. 이렇게 해서 계속 돈을 모아주면 180원이 훌쩍 모이고 이제 다음 걸 살 수가 있네요. 얘는 뭐냐? <clears throat> 얘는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. 100원 바로 구입할 수 있죠. 아니다. 아, 이거 내 거구나. <laughs> 내 거구나. 이리와! 다이노! 다이노? <laughs> 얘가 생긴 건가, 지금? 일단 돈을 계속 모아야 돼요. 일단 50원짜리 전에 120원도 사주고, 180원. 와, 이제 비싸다. 180원이래요. 180원을 모아야 돼. 180원, 180원, 180원이 모였다. 180원을 또 다음 업그레이드를 해버리시고, 다음은 250원이네. 진짜 비싸다. 상점에서는 얼마로 팔고 있을까요? 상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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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점. 코드도 있네. 일단 돈을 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더 모아볼게요.
자, 지금 얼마를 모았냐면은 3,000원이 넘게 모였습니다. 3,000원 넘게 모여서 250원짜리 구매해버리시고, 뭐야, 다 됐네? 이제 데코리엄만 구매하면 되겠네요. 80, 50원짜리 구매, 80원, 100원 구매, 50원 구매, 또 뭐 있냐, 여기 있네. 35원짜리 구매, 35원 구매, 110원 구매, 또 어디 있어, 여기 있다. 벽 구매, 120원 구매, 구매, 다 구매, 구매, 구매 라이트, 카페트, 책상, 문, 모두 다 구매를 해버립니다. 의자도 구매해버리고, 이 친구 자고 있네? 자면 어떡하니? 옆에 있는 친구는 모범생이라서 책 지금 잘 읽고 있는데 너는 자면 어떡하니? 우와, 실험한다. 500원 구매, 400원 구매, 또 어디 있냐. 돈 다 썼네, 근데 벌써? 어디 있다. 구매, 구매, 구매. 안 되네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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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구매. 야, 진짜 비싸다. <laughs> 돈 좀 더 모아야 될 것 같아. 이거 한 10,000원, 20,000원 모아야 될 것 같아. 근데 뭐 안 했는데 벌써 이만큼 지어진 거네? 오, 많이 지어졌구만. 또 이렇게 멍 때리다 보면 이렇게 빙빙 돌고 책 뭐 있는지 훑어보고 잠 나도 같이 자고 하다 보면 어느새 350원이 모여있다. 이걸 또 살 수가 있다. 장독대인가? 장독대? 장독대나, 장독대. 장독대가 1, 2, 3, 4, 5 다섯 개가 있고요. 이거는 돈을 엄청 많이 모아와야 될 듯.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10,000원이 모여졌어요. 10,000원이 모여졌거든요. 10,000원, 10,000원. 10,000원, 10,000원을 다 얻고, 이걸 다 사면 뭐 이상한 게 있어요. 야, 또 달려가. 한번 세상 구경해보자. 달려라! 달려라!
우리 여기까지 힘들게 왔잖아요. 그런데 이거를 제가 여기까지 만든 사람이 많이 있나? 여기까지 혹시 마이 드래곤 타이쿤을 만드신 분이 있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저 남은 돈으로 한번 축제를 벌여봅시다. 480원 구입, 380원 구입, 여기 안에 뭐 없고. 공룡 꼈어, 여기! 공룡아! 600원짜리 지붕 구입, 카페트 구입, 다 구입해버려. 그냥 다 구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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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입만 계속하네. 구입. 그런데도 아직 돈이 남았어요. 구입, 구입. 또 어디 있어? 밖에 나가면 또 있겠지? 없네? 여기 있네. 구입, 구입. 뭐 900원도 있어. <gasps> 못 사요, 이제. 못 사. 또 돈 모아야 돼. 왜 이렇게 돈을 빨리 씁니다. 돈 모으는 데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지만 막상 돈을 쓰는 데는 1분도 안 걸려요. <laughs> 1300원 구입. 안 되구나. 안 되겠네? 안 구입해서 안 되는 줄 알았어요. 여기서 지금 친구들이 사탕을 지금 얻어먹고 있어요. <laughs> 얻어먹는다? 말이 좀 안 맞긴 하지만. 얻어먹고 있고, 위에 지금 이제 위에도 다 만들어졌거든요. 여기서 이제 아이스 스케이트 이렇게 수영해도 되겠어. 수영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? <laughs> 오, 뭐야? 쟤 뭐 간다. 어? 쟤 산타 할아버지 있어요. 산타 할아버지! 산타 할아버지! 산타 할아버지! 산타 할아버지 굴뚝 속으로 들어가나? 산타 할아버지, 저는 소원이 있어요. 음식 주세요. 배고파요. <laughs> 배고파요. 장난이에요. 아, 산타 할아버지. 산타 할아버지는 있을까요? 없을까요? 그거는 자기 생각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<laughs> 자기 생각이에요, 그거는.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거지. 딱 1,000원. 1,000원 모자. 여기 있는 친구들이 계속 사탕을 사고 있는데, 야, 내가 먹을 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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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먹을 거야. 안 되네.
돈이 1,000원이 안 모였네. 들어와. 놀고 있다, 이 친구. 예. 예, 다른 친구들 구경하러 가자. 친구들 저기까지 가야 되네. 가자. 저기까지 언제 가냐. 이거 날아서 저기까지 갈 수 있겠죠? 저 그냥 갈 수 있는 곳을 굳이 저 하고 가기에는 싫어. <laughs> 야, 이걸로 산타 할아버지 위에 타자. 산타 할아버지, 산타 할아버지 이쪽으로 가네. 산타 할아버지 계속 도니까 여기서 딱 떨어지는 거야. 하나. 지금! 아! 안 되는데? 안 됐다. 안 되네요. 이제 1,000원 모였겠죠. 오케이. 1,000원 모였고, 1,000원짜리 구입. 이번엔 뭐 사냐? 오, 이번에는 똑같은 건가? 아니네, 저거는 동그란 산타이고, 요거는 지팡이. <laughs> 뭐였지? 저 이름이 뭐였지? 지팡이 젤리인가? <laughs> 지팡이 그 캔디, 이거는 이거 뭐였지? 이게 뭐였지? <laughs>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500원짜리 구입해버리고, 이야, 그런데 이 <gasps> 4,000원이요? 4,000원이요? 돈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돈 모을게요. 지금 돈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, 지금 아까 렉이 걸렸거든요. 이렇게 하면 얘가 문이 계속 열려요. <laughs> 얘 때문에 지금 문이 계속 열려. 봐봐. 자동으로 문이 열려. 이거 봐봐요. 여기 봐봐요. 여기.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매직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사람만 이걸 열을 수 있는데, 드래곤도 열 수 있는 지능이 높네요, 드래곤도. <laughs> 드래곤도 지능이 높은 마이 드래곤 타이쿤. <laughs> 과연 이거는 1년이 지나면 어디까지 지날까요? <laughs> 1년 지나면 마계로 가는 거 아니에요? 막 지옥도 가고 천국도 가고, 천국은 이미 갔나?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 일단 돈 얻어주고. 불쌍하다, 가자. <laughs> 가장.
그런데 살 게 없어. 저 있구나. 있네? 있네. 400원. 아니네. 490원 구매. 1000원 구매. 1000원 없어. <laughs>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 돈이 너무 많이 들어. 1100원 모아줬고. 오, 깜짝이야. 아, 이렇게 하는 건 쉽네. 이렇게 하고 갑시다. 이렇게 하면 사지나, 얘? 오케이, 사지구만. 900원. 900원이 없어. 산타 할아버지, 저 가야 돼요. 저도 갈 거예요. 여기 산타 할아버지 있는 곳에 딱 있고, 딱 F 누르고 떨어져서 바로 가는 겁니다. 아! 착지를 했는데 제가 너무 빨라서 갈 수가 없다. <laughs> 제가 너무 빨라요. 띠도도, 또도로로로로. 뭐야? 버그! 개나리 춤 추고 있어. 개나리 춤. 아닌가? 이거 뭐라고 하지, 이거? 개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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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나리. 600원, 700원. <laughs> 너무 비싼데요? 일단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돈을 더 많이 모아오도록 할게요. 오늘 만든 거 1등. 두구두구 두구두구. 바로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저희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찾기 한 번 더 해보자. 아이! 아우. 그러면 안녕!